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배홍동 냉비빔면 한번 끓여서 지금 골뱅이 좀 주세요. 골뱅이. 골뱅이. 저기 뒤에 골뱅이. 응. 네. 이제 골뱅이. 아, 이거 왜 이렇게 비싸던지 모르겠어요. 만 원씩이나 해, 만 원씩. 아, 너무 비싸서 아껴 먹어야 되겠네. 이거. 오늘은 여기 비빔면에 다 넣어서 맛있게 먹어볼 거예요. 아, 아주 맛있겠어요. 얼음도 많이 넣어서 시원하게 맛있겠죠? 어. 음. 자, 먹어봅시다. 엄청 맛있겠어요. 깨 좀 뿌려볼까요? 깨? 깨 저기 있는데, 아, 깨까지 넣으면 진짜 맛있는데요. 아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어, 깨 여기 있네요. 자, 얼른 그거 따가지고 뿌려주세요. 자, 마지막입니다. 시간이 없어요. 이게 불면은 맛대가리가 없어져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이 맛대가리라 그랬네요. 맛이라 그래야 되는데. 자, 깨 투하합니다. 어우, 맛있겠어요. 네, 살짝. 네, 이제 먹기 시작하겠습니다.